자, 대학 논술 시험의 유형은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이 논술 시험에서 공통적으로 교수님들이 찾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담아내야 되는 것이 세 가지인데, 그것이 비평적 사고, 논리적 사고, 독창적 사고, 이 세 가지라는 거예요. 이걸 얼마나 빨리 교수님이 알아보기 쉽게 즉각 확 두드러지게 파악할 수 있도록 적어내느냐 하는 이것이 여러분 고득점 얻고 못 얻고와 상당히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 항아리가 세 개입니다. 비평적 사고, 두 번째는 논리적 사고라는 항아리, 세 번째는 독창적 사고라는 항아리인데, 이 항아리 속에는 각각 두 개의 콩알이 들어있어요. 한 항아리에 두 개가 들어있는데, 첫 번째 비평적 사고 안에는 분석과 종합, 분석력과 종합하는 능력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 논리적 사고 안에는 논증과 추리, 논증하는 능력과 추리하는 능력. 세 번째 독창적 사고력 안에는 상상과 응용, 상상력과 응용하는 능력이 각각 항아리 속에 두 개의 콩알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한국대학 논술시험의 출제 유형은 9가지로 제가 분류를 해보았어요. 출제 유형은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이 9가지 유형이 결국 확인하고자 하는 것은 이 세 가지 영양소가 들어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자료 이해형이라고 해서 제시문, 도표, 그림, 그래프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는 여기서 그것을 이해해 가지고 출제자가 원하는 답안을 찾아내는 그런 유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추론형이라고 해서 근거문을 읽고 나서 그것을 근거로 해서 다른 새로운 상황에 그것을 적용해내는 그리고 추리하는 능력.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비판 논술형인데 제시문의 관점을 자기의 비판 기준에 따라 비판하는 능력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논리적인 그 주장에 어떤 논리적인 허점이 있는가를 딱 보고는 그것을 찾아내는 그런 방법이 그런 유형의 시험입니다. 그 다음에는 주장 제시형인데 자기의 주장이나 독창적인 견해를 아주 설득력 있게 논리적으로 풀어나가는 그런 능력을 테스트하는 유형이고요. 그 다음에는 비교 논술형이라고 해서 제시문 내용을 읽고 그것을 서로 제시문 A, B, C, D를 서로 읽고 그걸 분석하고 비교하고 그 상호 관계를 파악하는 그런 능력, 거기서 이제 공통점, 차이점을 찾아내는 그런 시험 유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문제 해결형이라고 해서 제시문을 읽고 거기서 나타난 어떤 그 사건의 발생 원인을 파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분 자신의 그 독창적인 어떤 방안을 한번 마련해봐라 하는 이런 유형의 출제 방식이 있고요. 요약형이 있는데, 요약형 시험은 핵심을, 그 제시문의 핵심을 찾아내는 능력으로 굉장히 짧게 그 핵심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정리하는 형태입니다. 오늘 자기 생각을 덧붙이거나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아주 간단하게 핵심과 골자를 엑스레이로 딱 분석하듯이 투시하듯이 딱 투시해가지고 그 핵심을 딱 찾아내서 자기의 말로 정리하는 그 능력을 요구합니다. 그 다음에 평가형이라고 해서 사물, 인물, 사건 이런 것들의 가치, 수준, 품성 따위를 분석하고 비판하고 평가하는 장점과 단점, 견해와 현상, 순기능과 역기능 이런 것들을 찾아내고 논리적으로 정리하는 그런 유형의 시험이죠. 그 다음에 논쟁형이라고 해서 어떤 글을 읽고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거나 비판적으로 그것을 문제점을 지적해 가지고 그것을 논리적으로 풀어내는 그런 논쟁형, 독자적으로 자기의 생각을 반박하는 그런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 대충 이런 시험들이 지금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9가지를 설명드렸는데 그 외양은 다르지만 유형은 다르지만 마치 그 음식을 먹을 때 이태리 음식이 다르고 이태리 음식과 한국 음식이 모양, 색깔, 맛은 조금씩 조금씩 다를지라도 그 음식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영양소는 동일하듯이 이 유형은 달라도 이 유형을 관통하는 세 가지 논술의 3대 영양소는 동일합니다. 교수님 그걸 찾기를 원해요. 어떤 유형을 출제하든지 이 세 가지 영양소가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기를 원합니다. 첫째가 비평적 사고, 두 번째는 논리적 사고, 세 번째는 창의적 사고. 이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를 시험에서 확인하고자 합니다.